여름방학이 되었어요. 그리고 자동차 마을 아기들은 유원지에서의 하루를 즐기고 있어요. 괜찮아요, 베이비 맷. 놀이기구 타는 걸 모두가 좋아하진 않아요. 이제 곧 끝날 거예요. 이런, 정말 위험해 보이는데요. 서둘러요, 엠버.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해요.
오.
안녕하세요, 카를. 자동차 마을 아기들이 Summer Fair의 페리스 관람차에 갇혔어요.
Whoa. Oh. Whoa.
실수의 여지는 있을 수 없어요, 슈퍼트럭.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Oh. Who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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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h? Oh. Oh.
안에는 어떻게 들어갈 건가요?
Oh.
견인차 탐이 필요해요.
어?
하지만 전기가 없어서 주차장 안에 갇혔어요.
Oh. Oh.
작동하네요. 안녕하세요, 탐. 슈퍼트럭이 도움을 필요로 해요. 자동차 마을 전체에 전원을 공급할 충분한 전기를 제공하려면 태양 에너지가 많이 필요할 거예요. 걱정 말아요, 베이비 맷. 슈퍼트럭이 곧 모두 작동하게 해줄 거예요. 슈퍼트럭이 서머 페어의 전원을 위해 모두가 필요로 하는 충분한 전기를 공급했어요.
어?
고마워요, 슈퍼트럭.
오호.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오늘 자동차 마을에는 눈이 많이 오고 있네요. 혹시 눈보라가 오고 있는 거 아닐까요? 아, 그렇군요. 산타 할아버지의 집으로 방문하러 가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와, 기대되는데요. 산타 할아버지가 뭐를... 어어. 어떻게 하죠? 집에 계시지 않네요.
맞는 말이에요, 베이비 벤. 다시 내려가야 하겠어요. 어? 어, 아기들을 둘이 내려가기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어, 봐요. 헥터예요. 멈춰줘서 고마워요, 헥터. 우리 슈퍼트럭 신호를 올려보내야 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고마워요, 헥터. 어우, 칼, 어떤 생각이에요? 이런 날씨에 눈을 치우고 있으면 안 돼요. 아기들이 도움이 필요해요. 산타 할아버지 집 근처에 있는 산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갇혀 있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동굴로 빨리 가요. 어떤 차가 아기들을 눈보라에서 빨리 구해줄 수 있을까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칼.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슈퍼트럭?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 아기들을 들고 올 수 있는 게 필요하죠? 좋아요, 슈퍼트럭. 아기들을 구하러 갈까요? 자, 산을 올라가서 아기들을 구조해요.
걱정하지 말아요, 아기들. 슈퍼트럭이 아기들을 눈보라에서 구하러 왔어요. 먼저 슈퍼트럭이 아기들을 산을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게 트레일러에 올라가도록 해요. 잘했어요, 아기들. 좋아요, 슈퍼트럭. 스키를 이용해볼까요? 걱정하지 마요, 아기들. 슈퍼트럭은 스키 프로예요. 하지만 저 앞에 있는 나무, 나무를 조심해요. 휴, 부딪힐 뻔했어요. 좋아요, 슈퍼트럭. 길 앞에 눈이 많이 내려왔어요. 갈 수 있겠어요? 와우! 꽉 잡고 있어요, 아기들. 거의 다 왔어요. 아기들, 눈을 닫도록 해요. 우리 멈출 때 눈 스프레이가 많이 있을 거예요. 와, 슈퍼트럭 대단했어요. 도착했어요, 아기들. 정말 용감했어요. 특별히 베이비 프란시스도요. 다음에 산타 할아버지를 방문하고 싶으면 눈보라가 멈추기를 기다리도록 해요. 다음에 봐요, 친구들. 눈이 올 때는 안전하게 놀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맷.
아?
천문학을 배우기에 완벽한 여름밤이네요.
우후. 우후.
와! 우주의 해는 지구의 해보다 더욱 밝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햇빛 가리개를 사용해서 눈을 보호하고 있군요.
음흠.
라키는 어디에 있나요? 오, 외계인이 타고 있는 유에프오이네요. 라키는 겁먹어서 달아났을 거예요. 오, 저기에 있어요. 연료가 다 나갔네요. 영원히 우주에서 길을 잃게 될 거예요.
음.
좋은 생각이에요, 맷. 슈퍼트럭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네요.
오.
안녕하세요, 칼.
오.
락키가 외계인한테 겁을 먹고 달아나다가 연료를 다 소진해서 영원히 우주에서 길을 잃게 될 위기에 처했어요.
오. 오.
로켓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가 있어요.
오.
바로 또 다른 로켓이죠. 와우, 슈퍼 로켓이에요.
어. 오, 보보.
오, 사, 삼, 이, 일, 발사! Go, Super Truck, go! 계속 찾아봐요, 슈퍼 트럭.
베르부.
락키가 겁먹었던 에일리언들이 있네요. 조심해요, 슈퍼 트럭.
오.
오, 저들은 락키를 도우려고 했는데 락키가 너무 겁을 먹어서 알아듣지 못했나 봐요. 오, 락키는 소행성대로 향해 날아가고 있어요. 락키가 그곳에 도달하면 온몸이 부서질 거예요.
오케이,
포기하지 말아요, 슈퍼 트럭.
오.
오, 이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잡았네요.
오. 오호.
라키에게 자신의 연료를 준다니 좋은 생각이에요.
아하.
이제 지구로 함께 날아갈 수 있게 됐어요.
오호.
자, 라키, 나머지는 자신한테 달렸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맷, 망원경으로 모든 장면을 지켜봤나요?
Ha. Aha. Ba-di-ba-ba, ba-ba-ba.
거의 다 도착했다고요?
Aha.
음.
Ma-bini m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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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정말 맞아요, 맷. 라키처럼 경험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행을 갈 때는 대비를 해야 돼요. 슈퍼트럭이 라키를 구하러 올 수 있었는데 참 다행이었어요.
Aha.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아우.
오늘은 자동차 마을에서 축구 경기를 하고 있네요. 아기들은 경기를 하고 있고 부모님은 지켜보고 있어요.
Ha.
우리는 전체 도시에서 뽑은 최고의 지원자가 있어요. 어우, 세상에. 바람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요. 깃발과 풍선 좀 봐요. 어우, 이런. 바람에 공이 날아갔어요. 바람이 아기들에게서 공을 빼앗을 거예요.
Oh.
어우, 이런. 공이 물에 빠졌어요, 톰. 무엇을 해야 하죠? 아, 좋은 생각이에요. 슈퍼트럭을 불러봐요.
오.
안녕하세요, 칼. 레모네이드 음료를 즐기고 있나요?
오.
칼, 그 신호 봤나요?
오.
아기들이 축구 경기 중이었는데 공이 날아가서 물에 떨어졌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어? 오.
어.
칼, 이 일에는 어떤 변신이 가장 좋을까요?
오. 어? 어?
호버크라프트요? 오, 아주 좋은데요?
오. 어? 오.
좋았어요, 슈퍼트럭. 구하러 출발! 이제 괜찮아요, 친구들. 슈퍼트럭이 축구공을 구하러 왔어요. 아, yes! 슈퍼트럭이 공을 잡았어요. 베이비 톰, 조심해요. 슈퍼트럭, 베이비 톰을 구해야 해요. 훌륭해요. 슈퍼트럭이 해냈어요. 베이비 톰, 앞으로 더 조심해야겠어요. 슈퍼트럭이 있어서 운이 좋았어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슈퍼트럭은 정말 슈퍼히어로예요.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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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부모님들이 아기들과 축구 경기를 해줄 수 있는지 물어보네요.
어.
이제 아기팀 대 슈퍼트럭의 경기가 됐어요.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골! <laughs> 아기 팀이 득점했어요. 잘했어요, 슈퍼 트럭. 덕분에 아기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아기들. 자동차 마을의 스턴트 기술을 보여줄 시간이 됐어요. 베이비 엠버, 베이비 프란시스, 스턴트 할 준비가 됐나요? 좋아요. 그렇다면 베이비 엠버가 먼저 해봐요. 제자리, 준비, 출발! 우와, 베이비 엠버 놀라웠어요. 자, 베이비 프란시스, 스턴트 쇼에 데뷔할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준비, 출발, 베이비 프란시스. 오, 이런, 베이비 프란시스. 베이비 프란시스가 물에 빠지기 전에 빨리 구해줘야 해요. 베이비 프란시스, 수영할 수 있나요? 좋은 생각이에요, 베이비 엠버. 어서 빨리 슈퍼트럭을 부르러 가요. 칼, 빨리 와요. 베이비 프란시스가 스턴트를 시도했다가 강에 떨어질 위험에 처했어요. 좋아요. 그럼 동굴로 가죠. 베이비 프란시스가 물에 빠지지 않도록 어떤 변신을 할 건가요? 좋은 생각이네요, 칼. 호버크라프트로 변신하면 베이비 프란시스를 아래서 잡기에 충분히 강할 거예요.
좋아요, 슈퍼 트럭. 강에서 베이비 프란시스를 구하러 가봐요.
뽀뽀.
베이비 프란시스가 아직 경사로에 매달려 있기를 바래요. 슈퍼 트럭 출발!
오, 뽀뽀.
기다려요, 베이비 프란시스. 슈퍼 트럭이 구해주러 왔어요. 어어, 슈퍼 트럭. 경사로가 부서지고 있어요. 지금 베이비 프란시스를 구출해야 해요.
오, 뽀뽀.
자, 베이비 프란시스. 경사로를 놓아줘야 해요. 괜찮아요, 베이비 프란시스. 슈퍼 트럭이 밑에서 잡아줄 거예요.
야후.
베이비 프란시스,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점프해야 해요. 휴, 베이비 프란시스 괜찮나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리고 정말 잘했어요, 슈퍼 트럭.
오호.
잘했어요, 베이비 프란시스. 정말 용감했어요. 여태까지 본 것 중 자동차 마을의 가장 최고한 스턴트였어요. 그렇죠, 아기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